자, 오늘의 이게 이 영상은 뭐냐면요. 주제는 뭐냐면, 그러니까 이런 건 아니에요. 아, 어떻게 하면은 막 그 이성이라든지 혹은 그 친구, 왜 굳이 뭐 이성 친구 제한이 아니라 그냥 친목 관계, 이런 친목 관계에서 내가 뭐 어떻게 하면은 뭐 꼬실 수 있고 뭐 어떻게 하면은 뭐 이런 주제가 아니라요. 이겁니다. 아, 어떻게 하면은 나랑 진짜로 잘 맞고 내가 꾸미지 않아도, 나란 사람을 막 포장하지 않아도, 막 이런 걸 하지 않아도 나랑 잘 맞는 사람 만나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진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제 저 이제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진리적인 정답이 아니라 저의 개인적인 의미인데, 저는 진짜로 만약 사람 만나면은 목적을, 그러니까 친목이에요. 네, 친목에 한해서는 그냥 저는 저랑 맞는 사람이랑 대화하는 게 재밌고요. 네, 그냥 그 자체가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저는요, 막 어디 그 나가도 막 누구를 막 꼬시기 위해서 내가 막 무슨 뭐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고 이런 말을 안 합니다. 왜냐면은 그게 너무 의미가 없어요. 너무 의미가 없다고요. 재미도 없고 즐겁지가 않아요. 나는 진짜 사람 만나면서 뭔가 내 속에 있는 가치관이나 이런 걸 얘기하면서 되게 뭔가 그냥 거기에 재미를 느끼고 싶어요. 그리고 실제로 그게 너무 재밌고, 전 진짜 기회만 되면 이런 주제로 3시간, 5시간을 정말 기본으로 떠들 수 있어요. 정말로. 그만큼 전 이런 거에 너무 재미를 느끼고, 막 무슨 뭐 그냥 뭐 입 발린 말 뭐 이러면서 뭐 남 기분 좋게 해가지고 뭐 꼬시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정말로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요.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씀드린 건데, 그러니까 그냥 이겁니다. 뭐냐면은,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다 표현해라 이거예요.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생각한 걸 표현한다고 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범죄적이라든지 뭐 그 괜한 상대방의 뭐 무시, 뭐 시비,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은 이러하고요. 뭐 내가 좋아하는 장르는 이러하고, 아 근데 뭐 님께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난다든가, 그러니까 뭐, 예. 그러니까 좀 뭐 논리가 필요할 때는 내 논리 과감히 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, 내 가치관 다 얘기를 하고, 막 그 사람한테 내가 굳이 이렇게 생각 안 하는데 이 사람 맞추기 위해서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변함없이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다시 말씀드리지만, 그래서요 제 이제 전적은 그 90%대 이상으로 다 떠나가요. <laughs> 이게 제 개인적인, 제가 겪은, 제 개인적인 그거예요. 정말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요. 왜냐면 저는 진짜로 처음에 사람 대할 때랑 이거 계속 대할 때랑 저는 정말 똑같아요. 예, 막 내가 이 사람 막 더 이렇게 막 좋아졌다고 막 내가 더 막 이렇게 막 이런 게 아니에요. 저는 정말 똑같아요. 왜냐면 제가 그걸 추구한 거기 때문에. 왜냐면은 이 방법이 저만의 사람을 거르는 방법이기 때문이에요. 여기에 이제 조건이 맞는 사람이 나오면은, 아, 내가 굳이 막 제가 뭐 무슨 뭐 입 발린 말 하고 막 무슨 뭐 이렇게 막 말 꾸며서 막 이렇게 이런 거를 막 안 써도, 아, 그냥 재밌어요. 대화가 그냥 술술 나와. 딱히 뭔가 그런 뭔가를 이렇게 뭐 첨가해야 되는 이런 행동을 안 해야 된다 이거예요. 전 그래서 이게 너무 좋아요. 하지만 말씀드리지만 특히나 지금 비율로 쳤을 때 여자 쪽은 빵 프로입니다. 여자 쪽은 아예 엮이는 사람이 없어요. 정말 여자 쪽은 다 떠나가. 다 떠나가. 그러니까 전 이겁니다. 아쉬울 거 없어요. 떠나가라 이거예요. 그리고 이제 보통 이렇게 제가 이제, 아, 이건 썸이 아닙니다. 전 여자랑 뭐 썸 탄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예요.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이게 친구처럼 막 이렇게 놀고 대화하고 보통 이런 쪽으로 하는데, 그러니까 초반에는 막 이렇게 가다 좀 이게 좀 친한 것 같죠. 근데 나중에 가다 보면은 나는 행동이 안 변하는데, 나는 행동이 똑같은데 그 사람들이, 특히 여자들 다 떠나가요. 정말로. 그러니까 눈에 말하지만 그래 잘 가라 이겁니다. 아이고 잘 가시오. 어차피 나랑 맞지 않는 사람이니까. 그리고 걔네들이랑 뭐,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여기 이게 말하지만요. 저는요 이게 뭐 이게 얘기하고 이런 걸 좋아하고, 그리고 <laughs> 아, 공개합니다. 저 그 진짜 그 이성이랑 그 육체관계 한 적이 없어요. 예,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정말로 솔직하게 진심으로. 뭐 흔히 말해서 아다죠, 아다. 아다예요. 아다인데, 아니 그러니까 난 그거예요. 내가 이 관계를 맺는 것도, 아, 내가 있는 그 모습을 보여줘서 여기에 맞는 사람이랑 적합하면 하겠다. 근데 뭐 그런 일 없고. <laughs> 뭐 아무튼 그러합니다. 그래서 이제 하지만 저는, 아, 난 그래도 이제 죽을 때까지 나 한 번도 못 해보고 죽는 거 아니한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나 뭐 이런 건 없어요. 후회감 이런 거 없어요. 저는 만약에 이제 죽는 날까지 못 한다고 해도 저는 이게 훨씬 더 좋아요.
일단 현재 상태 감정으로만 나온다면 일단 좋아요. 그리고 이 감정이 계속 유지되면 전 진짜로 죽어서 제가 그 후회 같은 건 안 할 것 같아요. 정말로. 아니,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냐면은 그 친목 간에, 뭐 이성 간의 관계는 저는 무조건 이 평등과 평등이라고 봐요. 이게 상대방이고 이게 저라고 쳤을 때 내가 이렇게 될 의무는 없어요. 이게 의무가 아니에요. 이게 권리인 거고 이 권리 내에서 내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. 왜 내가 이렇게 들어갑니까? 이렇게 들어가서 이 사람한테 선택받아야 되는 입장에서 왜 내가 이걸 굳이 필수적으로 만들어야 되냐 이거예요. 그래, 이렇게 해가지고 이루어졌다고 칩시다. 쳐요. 그럼 이 사람이 보통 이제 친목 관계잖아요. 그러면 서로 동등한 관계를 원하는 게 보통 이상적인 거고 의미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내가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올라와 버려. 그럼 이 사람이 날 만나줄까요? 아니, 이 사람은 바로 떠난다니까? 근데 내가 왜 처음부터 굳이 이걸 이렇게 들어가야 되냐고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상태 만들어 놓고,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저는 이제 더 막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죠. 하려고 해요. 그런 성향이에요. 물론 내 논리가 다 맞다라고 볼 수 없어요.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. 하지만 최단적으로 그 옳고 그른 쪽으로 저는 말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이제 보통 이게 안녕, 안녕, 빠이빠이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. 이런 경우가 특히 여자 같은 경우는 100%. 뭐 잘 됐다는, 그러니까 잘 2년 이어갔다는 100%가 아니라 이 빠이 이게 100%. <laughs> 받으면 어쩌겠습니까? 이게 전데요.